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용서해 주세요.
스테반 집사님이 또 기적을 행하셨대요.
그래? 역시 성령님과 함께 하셔서 능력을 행하시는구먼.
우리도 빨리 가서 설교 들어요.
그럽시다. 빨리 가자고.
스데반 집사, 네 놈이 전에 사람들 앞에서 나를 망신 줬겠다. 네가 하나님의 성령과 은혜로 중무장했다고 해도 내가 꼭 네 놈을 없애리라. 옛, 이 돈을 받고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소문을 내다오.
걱정 마십시오.
저희가 스데반 집사에 대해 거짓말로 막 흉보고 다니겠습니다.
여러분, 그 소문 들으셨수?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욕했대요.
맞아요. 나도 들었는데 율법을 나쁘게 말했다면서요.
게다가 예수가 이곳을 무너뜨릴 거라고 하더라고요.
스테반 집사가 설마 그럴 리가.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데.
스데반 집사님 오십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으로 무장하십시오.
아유, 저렇게 천사 같은 얼굴한 스테반 집사가 그럴 리가.
맞아. 저렇게 성령 충만한 분이.
아, 아니요. 저건 다 쇼라고요, 쇼.
맞소, 맞소. 저놈은 우리를 유혹하려는 못된 마귀야.
네 놈이 하나님과 모세를 모욕하고 율법을 나쁘게 말했으니 네 놈은 돌로 심판을 받아야 한다.
옳소! 옳소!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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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데반을 죽여라! 스데반에게 돌을 던져라!
돌을 던져라!
고집센 사람들이여, 당신들이 어찌하여 성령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종을 핍박하는가? 닥치지 못하겠느냐? 너희 조상들처럼 예수님을 죽이고 율법도 지키지 않고 항상 성령을 거역하고 있는가? 스데반이 우리를 모욕하고 우리 조상을 모욕하고 있으니 저놈을 돌로 쳐서 심판합시다.
보십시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오른편에 인자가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스데반이 미쳤다. 달콤한 말로 우리를 유혹하려고 하니 모두 귀를 막아버립시다.
모두 돌을 들어 스테반을 죽입시다.
죽여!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주님, 이 죄를 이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주님. 스데반이 잠들었다.
스데반이 죽었어.
스데반이 죽었어.
얘들아, 이번 내 생일에 한 명도 빠짐없이 와야 한다.
당연하지. 우리가 달리 베스트냐?
누리야, 너도 올 거지?
당근, 근데 언제 할 거야?
엄마가 이번 주 토요일에는 회사 가셔야 한다고 일요일에 맛있는 거 많이 해주신댔어.
와, 벌써부터 배고프다.
일요일 날?
왜?
맞아. 누리는 교회 가지.
교회? 응, 하루쯤 빠지면 안 돼? 내 생일인데.
안 되는데.
누리야.
너 내 생일에 안 오면 베스트에서 지워버릴 거다. 알아서 해.
교회 다니는 애들은 맨날 무슨 재미로 그렇게 교회를 가는지 모르겠어. 오죽하면 예수쟁이라고 했겠니?
하나님이 친구보다 더 좋은가 봐.
얘들아, 어떻게 하지?
야, 투덜이 너 뭐하냐?
어?
손을 이렇게 모으고 뭐 하냐고.
식사기도 하려고.
치, 교회 다니는 거 티내냐?
그러게. 교회 다니는 애들은 맨날 밥 먹을 때마다 기도하더라.
그냥 대충 먹어.
와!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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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왜 사람을 밀어?
<laughs> 야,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런 것도 못 참냐? 내가 일부러 밀었냐? 실수다, 실수. <laughs> 하나님께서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쪽도 내밀러 가셨잖아. 야, 너도 한쪽 어깨도 맞아.
열받아. 너 씨.
투덜아, 참아. Relax, relax.
Relax, relax. <laughs> 야, 꼭 저렇게 교회 다니면서 잘난 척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laughs> What?
What?
What? 이리 what? 저리 가. <laughs> 메리 이리 와.
아씨, 정말 정말 화난다.
아, 그만해.
야, 넌 화도 안 나냐? 아, 교회 다닌다고 괜히 욕하고.
아이, 참아야지 뭐. 예수님도 핍박 당하셨잖아.
아우, 열받아. 열받아. 야, 이럴 때 뭉치라도 있었으면 같이 그냥 한 방에 보내는 건데. 어우, 뭉치한테 메일로 하소연이나 해야겠다. 어? 뭉치 편지네? 안녕 두더라, 잘 지내니? 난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서 너무너무 정신이 없어. 그래도 너희들이 벌써 너무너무너무 보고 싶다. <laughs>
이곳은 너무 아름다워. 다음번에 사진 찍은 것도 많이 보낼게. 이번에 엄마가 인터넷에서 낮은 곳에 임하소서라는 동영상을 보여주셨는데 너무 은혜로워 너에게도 보여주고 싶어서 첨부해서 보낸다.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늘 같은 성령 안에 있길 바래.
그리고 전도사님과 누리 그리고 찰스에게도 안부 전해줘. 그래요.
뭉치가 한 달 동안에 너무 의젓해졌는데?
그러게요. 뭉치스럽지 않게.
<laughs>
<laughs>
그 동영상 빨리 리플레이하죠.
오케이.
왜 다들 English만 쓰냐?
아?
<laughs> 그래, 어디 한번 보자.
유관순, 안중근, 이순신 같은 이들이 진정한 한국인이며 그런 정신을 가진 이들이 있다면 Why two Korea? 왜 두 개의 분단된 코리아가 있겠느냐는 뜻이었습니다.
누가 시켜요? 누가 말이에요? 사명은 각자 각자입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광신자이거나 정신 나간 노인네로 여겼고 할아버지는 여전히 아랑곳 않고 무언가를 외쳐댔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해서 우리 하나님 영위하시고 우리 아버지 주님의 사랑 보존해 주시고
더 야위시고 늙은 모습으로 외치는 할아버지의 말씀은 무관심과 소음 속에 거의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우와, 너무 감동적이에요.
아이, 정말이요.
맨발로 다니면 다리 아팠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막 이상한 사람이라고 흉봤을 것 같아요.
저라면 창피해서 못했을 텐데.
그래. 하지만 할아버지는 어려운 사람도 많이 돕고 또 통일이 될 때까지 맨발로 예수님을 전하고 다니시겠다고 하셨단다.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 할아버지께서 핍박을 받으면서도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이 정말 스테반 집사님 같은데?
스테반 집사님이요?
그래, 초대교회의 집사님으로 지금의 목사님 같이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을 전도하시는 분이셨어.
그래요?
그런데 스테반 집사님도 최춘선 할아버지처럼 핍박을 당하시고 결국은 돌에 맞아 돌아가셨단다.
Oh my God.
돌에 맞았으니 너무 아팠겠어요. 화도 나고요.
맞아요. 저도 오늘 친구들이 예수쟁이라고 하면서 따돌려서 너무 화가 났었어요.
저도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한쪽 뺨을 내밀어야 한다나 뭘 한다나 그러면서 막
저도 한국말 못한다고 막 놀리고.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럴 때 너희들은 무슨 생각을 했니?
밉고
이해도 안 되고.
앵그리 했어요.
그랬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해를 못할 때도 있었단다. 그래서 자기들 생각대로 그 틀에 우리를 끼워 넣으려고 할 때도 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으로 핍박받는 것을 기뻐하신단다.
핍박받는 걸 기뻐하신다고요?
왜요?
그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당하는 고통이기 때문이야.
하나님을 러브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 그리고 예수님과 스데반 집사님이 그들의 손에 돌아가시면서도 주여 이 죄를 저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신 것처럼 우리도 친구들을 더 사랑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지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단다.
하지만 아이들이 계속 자꾸 따돌리고 그러면
또 밀기도 하고요.
응.
그래, 힘들겠지만 그럴수록 더 열심히 공부하고 또 친구들도 도와준다면 아이들도 나도 누리처럼 투덜이처럼 그리고 찰스처럼 되어야지 하고 생각할 거야.
잘 모르겠지만 전도사님 말씀대로 스테반 집사님처럼.
돌에 맞으려는 건 아니지?
뭐라고? 바보.
야, 스테반 집사님처럼 한다며.
으이구. 어? 전화 왔다.
누리야, 나 지수야.
어, 지수야.
사실은 아까 내가 너무한 것 같아서.
으, 괜찮아.
제일 친한 친구인 네가 나보다 교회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샘이 났었거든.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laughs> 난 네가 교회를 다니는 누리라서 더 좋았던 것 같아.
지수야.
엄마가 토요일 저녁에 생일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그땐 꼭 올 거지?
그럼 꼭 가야지.
<laughs> 선물 꼭 사와라. <laughs>
알았어. 전도사님, 저 친구랑 화해했어요.
와, 잘 됐구나. 투덜이랑 찰스도 친구들이랑 화해할 거지?
네, Yes.
네, 예!
우리도 우리를 핍박하고 욕하는 사람들을 스테반 집사님처럼 그리고 최춘선 할아버지처럼 사랑하고 용서하도록 하자. 우리 예수쟁이들 화이팅!
예수쟁이들 화이팅!
예수쟁이들 화이팅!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